그리 쉽게 말하니.
그거 아님. 너한테 접근해서 그 사람이 얻을 게 뭔데?
햇살이 눈부셔 술에 취해 떨어진 눈물이 눈부셔 울지마.
저기 이사 갈 집은 구한 거예요?
하루라도 빨리 없어지라는 거면 오늘이라도 나갈 수 있어요.
그런 게 아니라, 그런 게 아니면 이사 꼭 안 가도 된다고요.
그런 게 아니라 그런 게 아니면?
하루라도 빨리 가라는 게 아니라 벌써 이사할 집 구한 거 아니면 안 가도 된다고요. 됐어요?
진심이에요?
뭐 내가 누구처럼 거짓말 대장인 줄 알아요?
안 가도 된다. 그럼 나 안 갑니다.
딴 생각해도 된다는 건 절대 아니에요.
왜 봐주냐고 물어도 되나?
사람 좋아하는 것도 괴로운데 이사까지 가게 하는 건 너무 가혹한 것 같아서요.
마엘이 정말 순진하구나. 네 예측대로네. 인우 넌 참 마엘이 마음을 잘 읽어.
지금까지 얽히면서 싸운 게 있으니까.
남자는 못 됐어도 확실히 친구는 됐었나 봐. 마엘이가 신뢰하는. 왜 마상태 딸이 마상태를 닮지 않았을까?
모든 자식은 그 부모의 다른 얼굴이야. 다르게 보일 뿐이지. 마엘이 마상태 딸이야.
내가 이래서 진작에 혜리 결혼시키려고 했던 건데 나 몰래 법대 관둬서 세월 까먹고 선 보는 것도 미뤄주다 결국 이럴 때 나 도와줄 인연자락 하나 못 잡았어.
무슨 일 있으세요?
이런 날 때문에 이런 날 올 줄 알고 있었는데 올 줄 알면서도 준비를 못했어.
시작이 반이라고. 이제라도 책임져라. 혜리, 나가 살게 해주면은 어떻게 한다고 했지?
예, 알겠어요.
이번엔 또 무슨 사고를 쳤길래 집까지 싸들고 도망을 가?
아이씨, 별거 아니라니까.
이 인간아, 별거 아닌데 숨으러 가?
한 두어 달만 있으면 다 해결될 거야. 그 생활비 보내주는 사람 있을 테니까 아무 걱정 마.
박유철 씨, 부인 최인숙 씨가 우성민 씨가 운전하는 차에 치여서 사망하셨죠?
그 일은 처리가 다 끝난 걸로 알고 있는데요.
우성민 씨하고는 어떻게 아시는 사이세요?
애엄마 교통사고 가해자로 처음 만난 사이죠.
1년 전부터 4개월 전까지 하루 10통씩 연락했는데 모르는 사이였어요?
마누라 죽게 사고 낸 사람이 옛날 애인이라고 어떻게 말을 합니까? 사귄 건 사실이지만 넉 달 전에 헤어졌어요. 통화 목록 봤으니 아시겠네요.
헤어진 우성민 씨한테 운전자 보험은 왜 가입하게 했어요?
보험 좀.